뭐 한 거야?
물 마신 건데.
쾅 내려놨잖아.
얘기하고 싶지 않아.
얘기가 나오게 하지 말던가. 어떻게 그렇게 달라? 너 여자친구가 누구야? 아까 그 여자 보는 눈빛 완전 다정하더라. 옛날에 나 볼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.
그때 넌 내 핸드폰이나 훔쳐보는 애가 아니었으니까.
아, 그게 문제야? 여자랑 사진 주고받고 약속 잡고.
그만해.
기분 나빠? 내가 오늘 방해해서?
아니.
그건 일한 거 아니잖아.
그래.
여자랑 사진까지 주고받으면서 금요일 밤에 약속 잡고 술까지 마셨어. 근데 왜 네가 화를 내?
화 안 냈어.
내고 있어.
그래, 미안하다.
뭐가 미안한데?
네가 말했잖아.
내가 말했으니까 네가 말하라고. 뭐가 미안하냐고.
미안하다고. 싸우고 싶지 않아.
우리 좋아진 지 얼마나 됐다고 이래?
좋아진 거였어?
좋아진 거 아니었어?
몰랐네.
좋아진 거 아니면 그래도 돼?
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?
미안하다며. 근데 뭘 어쨌다고. 그 말이 나와?
알았어, 그만해. 나 싸우고 싶지 않아.
너 그년 좋아하니? 왜? 또 소리 지르게? 나보다 그년이 더 중요해?
그냥 같이 일하는 사람이야. 아무 잘못 없는 사람이고. 그 사람 욕하지 마.
왜 아무 잘못이 없어? 여자친구 있는 사람이랑 그 시간에 단둘이 술 마시는 건 괜찮고 내 남자친구 걱정돼서 따라가는 건 안 돼?
제발 그만해. 내가 싸우기 싫다고 했어.
너 나랑 헤어지고 싶어서 이러니?
헤어지고 싶다고 하면 헤어져 줄래?
뭐?
어차피 다 네 맘이잖아.
말해. 헤어지고 싶다고?
하연아, 넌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해?
이게 내 잘못이야?
내 잘못이야. 다 내 잘못이야. 그냥 내가 다 잘못했어. 그냥 내가 다 잘못했고! 네가 어떻게 하든 그냥 내가 다 잘못한 걸로 끝이 나지. 그래, 알았어. 내가 다 잘못한 거니까 그만하라고.